방탄소년단의 작은 것들을 위한 시는 어, 그리스 신화 이카루스의 날개를 통해서 분석을 할 수도 있고요. 무엇보다도 정신분석학의 개념으로 한 번쯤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그 정신분석학의 창시라고 할 수 있는 프로이트의 개념으로 어, 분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오디푸스 컴플렉스가 되겠습니다. 근데 원래 오디푸스 컴플렉스는 이제 근친상간의 심리를 어, 다뤘던 어, 개념입니다. 그런데 이 근친상간으로 어, 이 이카루스의 날개에 포함되어 있는 방탄소년단의 철학을 분석하기에는 한계가 많고요. 또 사실 어, 프로이트가 굉장히 위대한 정신분석학자로 이름을 이제 가지고는 있지만 사실 지금 현대 관점에서 봤을 때는 미흡한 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어, 성적인 어떤 측면에서 모든 것들을 분석하기 때문인데요. 어, 그 공헌점은 있다 하더라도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그런 관점으로만 분석하지 않고요. 어, 그 대표적인 어, 학자가 바로 융이었습니다. 융과 프로이트는 어, 초기에 활동을 같이 했지만 어, 결정적으로 융이 어, 프로이트와 이별을 하게 되는 것은 너무 모든 현상과 어떤 행동들을 어, 어떤 성적인 동기, 욕망으로 이제 분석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융 같은 경우는 좀 무의식의 관점에서 그리고 어, 문화심리 관점에서 어, 많은 어, 인간들의 행태, 어, 사회 문화들을 분석을 했기 때문에 좀 더 폭넓게 지지를 받았고 문화심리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많이 인용이 되는 그런 학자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기에서는 이제 융의 관점 플러스 프로이트의 관점을 어, 이카루스의 날개 제 나름대로 어, 분석을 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카루스의 날개라는 그런 신화를 가져와서 어, 작은 것들의 시에는 이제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여기에서 좀 살펴봐야 될 점이 있습니다. 이 다이달로스가 이카루스의 아버지인데 이 사실 여기에는 부자 관계가 성립을 하게 되고요. 일정 정도의 오디푸스 컴플렉스의 어떤 심리 기제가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 이카루스는 아버지 때문에 크레타 섬에 이제 갇히게 되는 셈이 되는 것이고요. 반대로 아버지 때문에 아, 날개를 달아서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보게 되면 아버지는 굉장히 어, 어떤 권위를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아들에게 지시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너무 높게 날지 말아라. 아, 그렇게 되면 어, 태양빛에 타서 추락할 것이다. 이런 금기를 설정하게 되죠. 어, 그러면 어, 이카루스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건 절대적으로 넘을 수 없는 아버지라는 어, 권위 있는 존재를 뜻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어, 아버지가 또 공학자이고 과학자이기 때문에 날개를 주어졌기 때문에 그것을 경외에 찬 그런 눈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아들은 아버지의 어떤 부속물이라든지 그냥 지시 명령만 수요, 수행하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아들은 언젠가는 아버지를 뛰어넘어야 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프로이트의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의 핵심 기제 중에 하나는 바로 아들이 아버지를 뛰어넘어야 한다는 기본적인 전제가 있는 것이죠. 처음에는 아버지를 따르고 또 그 아버지의 어떤 롤모델을 따라야 되지만 어느 정도 순간이 되면 그걸 넘어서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카로스는 아버지의 어떤 지시명령을 내린 것에 수용을 하고 또 그 공학의 어떤 사물인 날개를 달았는데 거기에 그냥 수동적으로 남는 것에 대해서 자기 정체성, 주체성을 어, 훼손당하는 측면을 생각할 수 있고 나름대로의 뭔가를 보여줘야 됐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설정했던 금기, 그러니까 태양에 가까워지라고 하는 명령을 어기고 나름대로 그 한계를 넘어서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태양빛에 너무 가까이 가게 되면서 밀랍이 녹아내리면서 추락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방탄소년단의 작은 것들을 위한 시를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면 어, 사실 방탄소년단의 멤버들 같은 경우는 이 청춘들을 대변하고요. 청춘기 같은 경우는 아버지, 그러니까 부모 세대의 지시 명령에서 벗어나서 독자적인 행보, 사회적 활동들을 하면서 자기 정체성을 확립해야 되는 그런 숙명적인 과제가 있는 것이죠. 그랬을 때 방탄소년단이 항상 얘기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고 자기의 꿈을 이뤄가기 위해서 용기를 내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사회 체제에 대해서 독립적인 어떤 행보를 보이는 것이기도 하지만 부모의 어, 어떤 보호와 지시 명령에서 벗어나도 독자적인 정체성과 활동을 모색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런 점에서 봤을 때 방탄소년단을 응원해주고 어, 성립을 하게 만들었던 것은 다른 청춘들이었죠. 부모 세대나 기존 시스템이 아니었던 측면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카루스의 날개는 더 이상 아버지가 달아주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달아줬고 또 다른 어, 분신과 이 어떤 또 다른 어떤 존재들인 아미를 포함한 청년 세대들이 날개를 달아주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카로스처럼 지시 명령을 무조건 벗어나서 태양빛에 가까워지려고 만용을 부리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 날개를 달아준 주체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어떤 꿈, 소망, 그리고 그것을 원하는 또 다른 어떤 분신적인 존재들을 위해서 활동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 신화에서 얘기하는 어, 어떤 기제와 어, 프로이트가 얘기하고 있는 오디푸스 컴플렉스의 기제를 뛰어넘은 어, 그런 새로운 철학과 정신을 바로 방탄소년단의 작은 것들을 위한 시에서 어, 볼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어, 날개를 달아준 사람이 단순히 경쟁자가 아니고 그것을 무조건 극복하기 위해서 파멸에 어, 이르는 어떤 선택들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새로운 다짐과 각오, 또 시대 정신을 예, 담아내고 있는 것이 바로 작은 것들을 위한 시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작은 것들을 위한 시, 그래서 작은 것들이라는 것은 굉장히 일상적이고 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겪게 되는 경험이라든지 감정이라든지 또 가치들을 이제 뜻하는 것이고요. 그것들을 위해서 어, 시를 노래하듯이 이 찬양을 하고 그것을 위해서 노력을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담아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기존에는 주로 거대한 담론들, 예를 들면 뭐 우리의 영웅이라고 그러면 뭐 세계를 구하고 또 악당으로부터, 예를 들면 외계인으로부터 뭐 지구를 구하고 또 세계 평화를 위해서 헌신하겠다라고 하는 거창한 담론들이 사실 많이 있었는데요. 사실 그러다 보면 작은 일상의 어떤 가치들을 무시하게 되고 그러면서 오히려 지구 전체가 위험해지게 되는 상황들도 존재했습니다. 특히 뭐 세계 전쟁이라든지 뭐 핵무기 개발, 또 환경 오염, 뭐 이런 것들이 거꾸로 역설적으로 이제 등장을 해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구의 어떤 관념들, 오디푸스 컴플렉스는 문화적으로 항상 어떤 대중문화 콘텐츠에 잠재되어 왔었고요. 대표적으로 스타워즈가 거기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 아나킨 스카이워커가 이 파드메와 사랑에 빠지게 되면서 아들을 낳게 되고 그 아들이 바로 루크 스카이워커가 되겠습니다. 루크 스카이워커는 결과적으로는 아나킨 스카이워커가 이 다스베이더가 되면서 어, 악당이 된 아버지를 처치해야 되는 그런 숙명적인 어, 과정에 이제 처하게 되죠. 어, 그런 음, 기존의 이, 어, 일종의 십구 세기, 이십 세기형 어, 그런 문화, 어, 그런 코드들이 작용을 해왔었는데, 이제는 방탄소년단이 이런 십구 세기, 이십 세기의 문화 코드를 벗어나서 어, 날개를 달아준 사람을 반드시 적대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새로운 변증법적인 관계로서 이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새로운 시대 정신을 작은 것들을 위한 시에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봤을 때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가치, 그것을 통한 문화적 실천을 또 한 번은 이렇게 잘 보여줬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